안녕하세요, 퀸크리즈입니다. 오늘의 리뷰는 린다 요한슨의 화이트 트러플 크림 리뷰예요. 이 린다 요한슨은 노르웨이의 굉장히 유명한 엔터테이너인 린다 요한슨의 뷰티 시크릿을 담은 브랜드로 오늘 소개해드린 이 크림에서 가장 중요한 여기 화이트 트러플, 이 백송로 버섯이 들어있는 그런 크림인데요. 특히나 우리 트러플 하면 또 유명하잖아요. 또 비싸기로. 그 중에서도 가장 비싸다는 백송로 버섯의 성분이 들어있고, 거기다 FGH1이라는 성분이 피부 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어서 또 피부를 더 촉촉하게 그리고 더 탄력 있게 가꾸어주는 노화 방지 크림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제품 설명을 살짝 보시면요. 이렇게 백송로 버섯 추출물과 또 이렇게 뭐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이것저것 또 좋은 성분을 또 넣으셔서 또 피부 탄력이라든지 노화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영양크림의 역할을 하는 그런 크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보통의 영양크림과 제가 좀 많이 다른 느낌이라서 제가 약간 망설였어요. 제품 제형 보시면요. 이게 이제 30ml 제품인데도 되게 용기가 커요. 지금 손바닥을 거의 가릴 정도로 굉장히 두꺼운데 이게 진공 펌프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끝까지 좀 알뜰하게, 특히나 진공 펌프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다 올려줘서 나중에 열어보면 안쪽에 별로 제품이 안 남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알뜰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용기거든요. 거기다가 또 끝까지 신선하게 쓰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또 이런 용기의 또 장점이기도 하고요. 제품 박스에 보시면 여기 성분도 나와 있고요. 제가 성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. 성분 나와 있고요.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박스를 조립을 해놨더라고요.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. 이 린다 요한슨은 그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브랜드라서 또 그런 부분들도 조금 더 또 좋은 이미지로 또 다가오는 것 같고요. 제품 사용 방법 그리고 다양한 언어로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제품 어떻게 바르는지 그 그림도 또 나와 있어서 또 바르기에도 조금 또 왠지 좀 이렇게 상담하고 받는 그런 기분이 드는 그런 박스였고요. 제품 제형이 저는 되게 놀랐어요. 우선 이렇게 보시면요. 보통 보실 수 있는 그런 크림 제형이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. 근데 피부에 딱 발랐을 때 보시면 우선은 지금 제가 좀 적은 양을 발랐네요. 좀 듬뿍 발라보면요. 약간 그 느낌 자체가 우선 딱 처음에 발리면 굉장히 촉촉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쉽게 보는 그런 뭐 크림하면 느껴지는 그런 수분 크림 정도의 느낌이 굉장히 촉촉하게 와닿는데, 그러면서 이 수분이 싹 지금 스며들면서 또 약간의 유분기도 느껴져요. 그러니까 영양감이 느껴지거든요. 근데 이게 무겁거나 아니면 두껍거나 하지가 않아요. 피부에서 싹 감싸주면서 유분기가 싹 돌면서 영양 공급이 싹 되면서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이 매트한 느낌이에요. 보시면 지금 벌써 시작되고 있어요. 방금 약간 번들번들하고 좀 촉촉한 느낌이 있었는데 갑자기 부들부들한 느낌으로 바뀌었거든요. 보시면 좀 저는 이 제품 쓰면서 너무 신기했던 게 지금 이쪽은 바르지 않은 피부고요. 이쪽은 지금 이 화이트 트러플 크림을 바른 피부인데 번들거리는 거 전혀 없어요. 너무 신기해요. 그러니까 저는 워낙에 또 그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다 보니까 얼굴이 그 유수분 밸런스가 잘 깨지고요. 번들번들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우리가 평소에 그 실리콘이 들어간 프라이머 있죠. 모공 프라이머 같은 그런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 왜 피부에 번들거리는 게 조금 싹 잡히잖아요. 그런 제품들보다 훨씬 더 번들거림을 잘 잡아줘요. 보시면 아까 제가 바를 때 그 촉촉하던 모습 보셨죠? 밑에서 사진으로도 보실 수 있어요. 지금 그런 번들거림이 전혀 없고요. 이렇게 뽀얗면서도 보들보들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끈적끈적하는 것도 전혀 없고요. 사용감이 저는 너무 좋아서 되게 신기했었어요. 그리고 또 피부에 발랐을 때 아침 저녁으로 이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데 밤에 발라도 좀 그 유수분 밸런스를 좀 잘 지켜주고 낮에 메이크업 전에 바르셔도 왜 그 유분이 많이 남아돌아서 그 메이크업이 밀린다거나 그런 느낌들이 사실 우리 되게 싫어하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없다는 거 전 되게 신기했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얼굴에 좀 한번 발라봐 드릴게요. 제가 이제 또 특히나 좋았던 것은 왜 우리 이런 매트한 제품들은 보통 이렇게 펴 바를 때 되게 막 뻑뻑하다거나 아니면 또 약간 너무 건조한 느낌 든다거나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. 근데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이렇게 촉촉하면서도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발리는 이 느낌이 그냥 어느 영양크림과 되게 비슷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발랐을 때 그 수분감이 우선 쫙 느껴지면서 그 속으로 싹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약간 유분감이 감싸주면서 그 수분을 싹 잡아주는 느낌, 그 마지막으로 매트한 느낌으로 싹 변하는 게 전 너무 신기했거든요. 보셨을 때 이게 약간 좀 뽀얗게 되는 그 느낌이 있어요. 좀 많은 양을 막 문질러서 계속, 그러니까 이렇게 매트하게 변하고 나서도 지금 보시면 여기 되게 매트하죠. 요게 조금 있으면 요렇게 될 거예요. 매트한 이후에 손으로 막 문지르신다거나 막 밀어내신다거나 아니면 과다하게 뭐 위에 뭐를 바르신다거나 뭐 그렇게 할 때 약간 밀려나오는 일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그 정도로 이렇게 위에 약간 코팅이 되는 느낌이 드는데, 이 느낌이 저는 어떻게 저는 써먹었냐면, 왜 아예 그 메이크업 자체를 안 해도 좀 피부가 뽀얘지고 좀 부드러워 보이고 또 요철이 좀 커버되는 느낌. 그러니까 제가 모공이 되게 커요. 그리고 또 유수분 밸런스도 되게 안 맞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거. 지금 이렇게 싹 펴바르고 나서 그 뒤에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밀릴 수도 있거든요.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마다 이제 사용하는 그 방식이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잘 문질러서 바르는데 또 이제 천천히 바르다 보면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건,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, 저는 이거를 그러니까 얼굴에 사용하면서는 사실 못 느꼈는데, 아까 이제 사진 찍는다고 제가 촬영을 한다고 좀 많은 양을 손등에 발랐더니 약간 밀리는 게 보이더라고요. 이게 이런 지금 보이시죠? 되게 이렇게 뽀얘지면서 이 모공 같은 부분도 되게 커버도 잘해주고, 좀 유분기도 잘 잡아주고 하는데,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사용이 미숙하시다거나, 아니면은 또 이제 그 스타일 자체가 많이 문지르시는 스타일이라면, 오랫동안 문지르시는 스타일이라면, 처음에는 문질러도 괜찮아요. 근데 매트해지고 나서부터 문지르시면은 약간 이렇게 밀릴 수 있는 부분들은 제품에 대한 약간의 아쉬운 점이 되겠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얼굴에 사용하면서 별로는 못 느꼈다는 점, 그리고 제가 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그 사람마다 다른 부분들을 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제가 단점으로 살짝 꼽긴 했지만 저는 불편하지 않았어요. 그런 점도 조금 염두에 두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제품이 저는 수분감 확 느껴지고 그 다음에 영양감이 싹 감싸주고 매트함으로 싹 포장까지 제대로 해주는, 마치 피부를 선물로 만들어주는 <laughs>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었지만, 제가 추천해드려요 라고 이렇게 확 말씀을 못 드리는 게 가격이 30ml에 15만 9천원이에요. 이게 이제 안내가 되어 있는데, 아주 가벼운 가격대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아직 사용기간도 한 2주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확 이렇게 얘기를 못 해드리는 거지. 저는 사용하면서 되게 좋았거든요. 그러니까 바르면서 나만 내 눈에만 이렇게 보이는 건가? 그러면서 막 물어봤어요. 야, 지금 이거 매트한 거 맞냐고. 왜 영양크림인데 매트하지? 그걸 되게 많이 물어봤었거든요. 이게 사용감 자체가 이거는 되게 신기해서 사용해 보시면 제 말이 어떤 느낌인지 확실히 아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 저렇게 오버해서 뭐 사용감이 다르다는 얘기, 뭐 매트해진 게 뭐 어떻단 얘기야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지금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써본 사람의 입장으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데 사실 사용해 보시지 않으면 이 신기한 느낌을 사실 100% 이해는 못하실 것 같아요. 되게 신기한 크림이에요. 제가 이때까지 정말 수많은 화장품을 사용해 왔지만 이런 마무리감을 가진 크림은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뭐 프라이머 정도로 사용해도 될 만큼의 굉장히 좀 특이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제가 좀 열심히 좀 설명을 해드려 봤습니다. 꾸준히 사용했을 때 피부 탄력이라든지 그다음에 노화 방지에 조금씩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예감을 가지게 하는 제품이면은 틀림이 없어요. 근데 조금 더 오래 사용을 해보고 저도 알려드려야 하니까 제가 이제 이 린다 요한슨의 화이트 트러플 크림을 만나보고 처음 느낀 첫인상을 제가 알려드린 거니까요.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요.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린다 요한슨의 화이트 트러플 크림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